건물 뒤쪽에 와서 담배를 그냥, 농담입니다. 금연자고요. 저는 담배 연기를 너무너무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바람도 좀 쐴 겸 일하다가 한번 쫙 여기 바닥도 쓸고, 와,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엄청나게 많이 떨어져 있네요. 오늘 제가 특별하게 촬영을 할 생각이 없었는데 최근에 있었던 일들, 이런저런 복잡 미묘한 또 동시다발적으로 비슷한 일이 벌어져서 야, 이 내용을 언젠가는 한번 말씀드려야 되겠다. 최근에 아직까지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오픈할 수 좀 없는 얘기 중에 하나가 저에게 뭐 좋지 않은 일이, 법적으로 현재 약간의 문제가 되는 일이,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아무런 뭐 피해를 준 것이라든지 제가 잘못을 한 것은 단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조만간 결과가 나오면 말씀드릴 것 같고요. 부동산 관련된 얘기겠죠. 그리고 최근에도 제 투자를 같이 어 예전부터 했던 지인분에게도 비슷한 연락을 받았고, 또 이 법적 문제 이외에도 지난주 금요일 날 저녁에 다 퇴근을 해서 이제 밥을 먹으려고 다 애들 씻기고 저녁 차려서 밥을 먹으려 하는데 연락이 온 거죠. 보니까 부동산 타 지역에 있는 아파트 전세 입자분인데 제가 지금 매도를 하려고 내놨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분이 전화를 해서 하는 얘기가, 제가 그러니까 물건을 매도를 함과 동시에 그분이 전세 계약 종료가 이제 뭐 삼, 사 개월 남았는데 그 기간에 맞춰서 매도를 하고, 실수요자분에게 판단이 얘기했죠. 매도하면서 동시에 전세금을 어 제가 잔금 받아서 내드리는 조건으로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그분이 이렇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사장님, 그 전세금을 제가 돌려받는 거, 이런 과정이라든지 지금 매도를 하시려는 이런 노력이라든지 다 알겠는데, 사장님 그 내놓으신 물건, 그러니까 현재 아파트 가격이 제가 생각했을 때 좀 높은 것 같다. 쉽게 얘기하면 가격을 좀 낮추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면 매도가 늦어지거나 제 전세금을 받는 거에 대해서 조금 뭐 일정이 뒤틀린다거나 그럴 수 있는 거 아니냐. 그 얘기 딱 듣는데 제가 이 이야기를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집주인분 입장에서 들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임차인분 입장에서 영상을 또 그냥 들으시는 분도 있을 거고, 저, 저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처음 듣는 얘기인데? 아니면 임차인 입장에서 충분하게 저 집주인이 과도한 욕심 때문에 매도 금액을 본인은 욕심 때문에 많이 받으려고 이만큼 올려놨는데 그게 제때 안 팔리면 나는 여기 전세금 받고 나가야 되는데 이게 뭔가 일정이 차질이 생긴다거나 뭐 전세금 못 받고 나가는 거 아닌가 걱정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십사 년, 오 년 넘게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올해, 그러니까 작년 올해 이런 연락을 많이 받았습니다. 물론 그 전에 역전세 때문에 고생하면서 제가 충분하게 그분 세입자분께 또 설명을 드리고 걱정 없이 다 전세금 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런 얘기를 미리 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작년하고 올해는 좀 경우가 다른 게, 제가 작년 올해 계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는 지역 또 그 아파트에서는 역전세가 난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 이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 지역에 신축 입주도 부족하고 계속적으로 지금 구축이, 신축은 벌써 치고 올라갔고요. 구축, 제가 가지고 있는 구축도 주변 전세 매물이 다 실종되면서 전세 가격이 올라오면서 매매가를 올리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부동산 경기가 임대인 입장, 집주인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충분하게 부동산에서도 제가 몇 군데를 조율하고 보통 제 욕심대로 내놓는 게 아니고 몇 군데를 해보고 제가 평균적으로 이 정도면 충분하게 뭐 금액 대비해서 다 가격이 다르겠죠. 그걸 제가 평균 내가지고 보통 광고를 올리는데, 아, 이거는 약간은 어떻게 보시면 아직 나이가 어리고 경험이 없고 이런 집을 또 부동산 임대를 해보지 않은 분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걱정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서도, 제 입장에서는 어 이거 가격을 내가 팔고 사고 정하는 거는 가지고 있는 소유자의 생각이나 기준이 있는 건데, 그것도 다짜고짜 전화가 와서 가격이 너무 높은 것 같으니까 좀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걸 봤을 때, 야, 이분이 아직 나이가 많이 어리고 경험이 없기 때문에 걱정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제가 정중하게 좋게 좋게, 아, 요건 요런 요런 상황이고 제가 충분하게 뭐 다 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 금액은 제가 정한 게 아니고 주변에 대여섯 군데 부동산에 연락을 해보고 평균적인 금액을 내가 내놓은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가 내놓은 금액 대비해서 약간 분하다 그러면 전화를 한번 해보셔라. 제 마음대로 독단적으로 올린 게 아닙니다 라고 이런 식으로 작년 재작년에도 계속적으로 요런 요런 다행히도 역전세가 해결되고 타 지역에 있는 그런 쪽에 다행히도 그 전에 이제 기나긴 역전세가 끝나가고 다행히 전세나 매매 가격이 좀 상승해 주면서 제가 뭐 피해를 드린다거나 단 한 번도 지금까지도 그런 적이 없는데, 이분이 약간은 과하게 걱정을 하시면서, 근데 그런 거를 약간 좀 조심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제 입장에서는 갑자기 전화, 저녁에 전화 와서 사장님 그 매물 내놨는 가격이 너무 높은 것 같은데 가격을 좀 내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이사 가야 되는데 제 날짜에 전세금 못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푸념 아니에요, 푸념. 약간 불만 섞인 이런 말투. 아직 서너 달 남았거든요. 뭐 다음 달 당장 나가는 것도 아니고 지금 안 나가서 이제 막 내놨단 말이에요, 이제. 근데 아직까지도 그 부동산에서는 충분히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 가격 내놓으시면 된다라고 했던, 최고도 아니고 최저도 아닌 중간 가격으로 평균 가격으로 내놨기 때문에 저는 그냥 아 이제 뭐 나갈 것이기 때문에 큰 걱정을 하지 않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얘기 들으니까 기분이 약간 이상했다. 근데 이런 사례를 제 주변에 있는 지인들이라든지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도 최근에 이런 연락을 많이 받았고, 전세 관련돼서 요즘에 언론이나 이런 얘기들, 그러니까 임차인분이 연락 와서 걱정한다 이런 것까지 이해하지만 전세 사기, 깡통 전세, 뭐 빌라왕 이런 게 이 년 전, 삼 년 전 윤석열 정부 때 터지다 보니까 이게 엄청나게 지금 완전 악대 악으로, 완전 그냥 절대 악인 거죠. 임대인 집주인은 절대 악, 저희 나쁜 놈, 탐욕쟁이. 이게 제가 좀 안타깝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제가 이걸 왜 아까 초반에 이게 지금 사회적 현상으로 이렇게 막 복잡 미미한 생각이 들었냐면, 아까도 제가 이제 요 일 하고 나오기 전에 뉴스를 들었는데, 뭐 최근에 중국인 관련된 지금 범죄들 한국에 와서 막 최근에 있었던 아주 안 좋은 막 엄청난 사건들이 많이 했죠. 막 엄청난 막 칼로 막 이렇게 하고 막 음해를 하고 완전 범죄들이 막 지금 중국인들 포함해서 엄청나게 지금 막 어마무시한 범죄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그 범죄도시라는 영화 아시죠? 여러분들? 범죄도시. 마동석 나온 지금 뭐 시즌 사까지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그 영화에, 그 영화를 우리가 딱 보도 보면 별 내용은 사실 없습니다. 제가 뭐 그걸 뭐 폄훼하자는 얘기가 아니고, 절대 우리의 대한민국 경찰이라는 이런 선이 있는 거고, 항상 저 반대편에는 절대 악이라는 개념이 있죠. 일 편에 보면 뭐 장첸이라는 뭐 여러 가지 시즌 일, 이, 삼, 사에 나오는 절대 거악, 나쁜 놈, 범죄 집단, 뭐 사기꾼, 뭐 대한민국 사람을 해외에 가서 납치해가지고 뭐 어떻게 몸값을 노리고 뭐, 뭐, 어, 엑스엑스까지 하는 그 나쁜 놈들 있잖아요. 그런 절대 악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대한민국 경찰이 통쾌하게 깨부수고 마동석에 가서 맨손으로 따다닥 해가지고 했을 때 거기에 대한 통쾌함. 그러니까 뭐 킬링타임용이란 뭐 이런 얘기도 하면서 평점은 많이 안 높겠지만 그래도 통쾌하다, 시원하다. 그렇기 때문에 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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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 대한민국 사람들 정서를 막 건드리는 건데, 이거를 봤을 때는 아 그래, 저, 저런 절대 악이 있지. 그러면서도 최근에 몇 년 전부터 이런 집주인을, 특히 전세를 놓는 사람을 절대 악, 완전 그 포지션에 갖다 놨다고 저는 보거든요. 지금까지도. 지금도 뉴스 같은 거나 유튜브 같은 데 보면 뭐 연예인 누가 뭐 전세 사기를 당했다, 깡통 전세 때문에 뭐 피해를 봤다, 어쩌고 저쩌고 막 그런 것만 엄청나게 부각돼서 메인에 빵빵빵 나오고, 그냥 건물 하나 있고 빌라 하나 있는 사람들이 예전에는 전세를 주고 또 거기에 저렴한 전세를 얻어가지고 이 년 사 년 열심히 돈 모아서 월세가 내는 것보다는 훨씬 더 돈을 잘 모으니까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아, 예, 뭐 몇 년 동안 여기서 싸게 전세로 잘 있었습니다. 물론 불편한 점도 있고 뭐 안 좋은 점도 있겠죠. 그 뭐 하는 게 다 좋겠습니까? 근데 열심히 본인이 돈을 모아서 또 집을 사서 나가고, 또 다른 사람의 사회초년생이나 돈 없는 사람들이 와서 이 아주 저렴한 전세 비용으로 거의 뭐 전세 대출해봤자 이자가 많이 안 나오니까 월세보다는 비용이 적다 보니까 주거 비용이 줄어들고, 내가 열심히 아껴서 그동안에 모아서 또 더 좋은 집을 갈아타기 하거나 새 집을 사가지고 내 집 마련해서 나가고, 이런 주거의 사다리 역할을 했던 게 전세인데, 전세가 놓는 집주인이 나쁜 겁니까? 뭐 어떻게 되는 겁니까 도대체? 그렇게 그게 나빴으면 옛날부터 이런 제도가 없었겠죠. 이 시장에서.
임대인만 그리고 원했다라면 이런 제도가 처음부터 생기지조차 않았을 건데, 둘 다의 이익을 위해서 임대인도 뭐 무보줄 대충이다는 그런 거 있고, 임차인분들은 뭐 이런 엄청나게 적은 주거 비용으로 내가 돈을 모아서 내가 더 좋은 집으로 갈아탈 수 있는 그런 시간의 기회비용을 아낄 수 있다, 이런 여러 가지 서로 윈윈 할 수 있었던 그렇게 있었기 때문에 존재하면서 갔었는데, 그 영 점 영영영 몇 프로의 그런, 그런 진짜 나쁜 놈들, 완전 사기를 치려고 했던 악, 작당을 모의했던 그런 악당들, 전세 사기 치려고 했던 처음부터 그런 의도로 접근했던 그런 사람들을 제외하고 절대 다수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에 있는 대한민국 임대인, 집주인, 뭐 상가주인, 여러 가지 뭐 빌라 다가구 임대인 분들은 내가 저 돈을 뭐 어떻게 해가지고 막 사기를 치려고 해서 그렇게 하려는 의도가 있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그러니까 사회적인 풍토, 유튜버, 또 이런 뉴스, 언론 이런 데서 너무 이것을 공포시하다 보니까 지금 아시겠지만 대구도 마찬가지고 지금 뭐 빌라, 뭐 다가구, 일반 주택 초토화됐죠. 뭐 전세는 멸종입니다. 전세 구하려는 사람도 없고, 그러면 이게 또 어떻게 되냐? 다 월세로 가는 거죠. 월세 또는 반전세. 이게 정말 뭐 안전하게 되고 뭐 보증금 떼일 염려도 없고 다 좋은데, 월세 가격도 나중에 되면 어떻게 됐습니까? 물론 저 서울이나 핵심 요지에 있는 저기 대구에 있는 아파트들, 좋은 아파트들은 월세 가격도 올라가고 있고, 이게 나중에 되면 내가 버는 월급에서 주거비로 들어가는 비용이 점점 점점 올라가고, 그렇게 되면 내가 점점점 돈을 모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시간의 비용이 점점 점점 늘어나게 되면서, 그게 정말 우리를 원하는, 대한민국 평범한 직장인들이 원하는 그런 대한민국 맞습니까, 진짜? 어떻게 해서든지 최대한 뭐 이것을 너무 또 절대적으로 악으로, 범죄 집단으로 전세 놓는 사람, 전세 들어가면 무조건 뭐 사기당하니까 절대로 하지 마라, 이런 풍토가 지금 몇 년째 오다 보니까, 물론 제가 너무 또 이쪽 편에 들어서 제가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전세로 있는 분들, 그분들도 좋았기 때문에 그 전에 있었던 것이고, 그 전에 또 들어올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주고 내주고 전세금을 보증금을 내주고 그런 선순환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분들도 좋고, 임대인분들 입장에서도 뭐 저 돈 받아가지고 내가 뭐 하겠어, 은행에 넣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뭐 전세금 좀 올려, 조금 조금씩 올려 받아가지고 내가 생활비 좀 쓰지 마, 이런 식으로 그냥 살기 위한 그분들도 건물 하나 열심히 평생 모아가지고 하나 사가지고 빌라 하나 사서 주택 하나 사가지고 세놓는 이런 게 범죄시 됐던 게 불과 몇 년 전부터인데, 이게 과연 진짜 올바르게 하는 게 맞습니까? 그거는 절대적인 악이 맞죠. 저 범죄 집단에 있는 사람들. 근데 여기 있는 열심히 살아서 내 건물 평생 동안 돈 모아가지고 건물이라든지 빌라나 아파트 사가지고 월세 내고 전세 내는 사람들, 임대인들이 진짜 그런 취급을 받아야 되는 게 맞나 하는 이런 안타까운 생각도 들면서, 과연 월세로 가는 게 대한민국 이외에 다른 나라들은 다 월세밖에 없는 거죠. 월세로 진행되는 게 다른 나라를 봤을 때 미국이나 이런 거 일본이나 보면 거기에 대한 주거비가 엄청나게 들어간다는데, 유럽도 자기 청년들이 이 월세로 다 내면 내 돈을 모을 그게 없어가지고 내 집 마련 꿈도 못 꾼다는데 과연 그렇게 가는 대한민국이 올바른 게 맞나? 물론 뭐 사회적으로 이런 협의가 돼서 전세 없애자 하면 없애줘야 되겠지만 과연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렇게 과연 이게 가는 게 맞는 건지, 또 이런 사회라든지 언론이라든지 뉴스, 유튜버가 너무 또 한쪽 면만 이렇게 키워서 부작용을 너무 또 이렇게 불신시키고 서로가 믿지 못하고 막 지금 엄청나게 법정 싸움도 많이 늘어난다는데 과연 이게 맞나? 안타까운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일을 하다 말고 잠깐 제 생각을 한번 차분하게 정리를 하고자 바닥도 좀 쓸고 제 마음도 정리를 하러 나온 김에 영상을 한 편 촬영했습니다. 영상 여러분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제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렸습니다. 화이팅입니다.